시월 이십일일 내 사랑하는 자야. 원수 사탄이 조장하는 일로 인하여 번민하지도 논쟁하지도 말라. 오직 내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고 사탄의 속삭임에 아무 반응하지 말라. 그리하면 네게서 달아날 것이다. 사탄은 불신자와 자기 손안에 든 죄인은 건드리지 않으나 나의 신실한 종들은 여러 방법으로 미혹하고 고통을 준다. 그러므로 너는 나를 향한 신실함과 결코 물러서지 않는 굳센 믿음으로 무장하라. 나를 사랑하는 마음, 낮은 마음을 품고 살아가라. 이해할 수 없는 문제는 나에게 맡기고 그것들에 미혹되지 말라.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신뢰하는 사람은 사탄에게 쉽게 속아 넘어가나 나를 신뢰하는 자는 내가 반드시 건져줄 것이다. 나는 진실한 자와 동행하고 겸손한 자에게 나를 나타내며 정결한 자에게 깨달음의 빛을 비춰줄 것이다. 의심 많고 교만한 자에게는 나의 은총을 숨길 것이다. 요한일서 삼 장 칠 절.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아멘.